그러면 초보자가 왔다.
초보자가 왔다. 그러면은 여기도 보시다시피 한 면은 가로로고 한 면은 세로예요.
네.
이게 순서가 있는데 와보세요. 가로, 세로 두 줄, 가로 한 줄, 세로 두 줄, 가로 한 줄, 세로 두 줄. 여기는 여기에 이렇게 두 장이 이렇게 들어가는 이유는 중간에 한번 엮어줍니다.
어,
왜? 돌이 일정하게 올라가면은 내렸을 때 돌이 이렇게 벌어지죠.
어, 어.
까꿍합니다. 까꿍. 그래서 이 갖기 위해서
그럼 초보자는 되게 오래 걸리겠네요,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리죠. 이 돌 잡는데 일단 시간이 걸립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착착착 채면 되는데 초보자들은 여기 6개인가 7개인가 할 때도 있고 3개씩 잡고. 왜? 안 쓰는 근육을 쓰기 때문에. 이리 잡아갖고 일이 되겠습니까?
어. <laughs>
하지만 강백돌은 다 가르쳐 줄 수 있다.
Good. 그러면 이게 보통 두 구루마씩 실는 거네요.
그렇죠.
두 구루마씩.
또 여기가 카가 또 작은 카라 가지고
아, 큰 거는 뭐 그러면은 3개, 4개씩 또 싣나요, 그러면?
3개까지.
3개까지 무조건.
네, 3개까지.
그러면 지금 이게 보면은 지금 벌써 12,000원이네.
12,000원, 6,000원, 6,000원, 12,000원.
정말. 자, 한번 올라가 봅시다.
예. 자, 이제 이거 문 좀, 이거 네가.
와.
뭐 별거 힘든 거 없습니다. 그냥 슥슥 밀고 갑니다. 다 돌리고 또 싹 한번 돌리고. Let's get it! 직진! 우회전! 좌회전! 직진! 이게 또 하나 됐죠?
아, 이거를 그러면 계속 반복적으로 하는 거네요.
그렇죠. 여기가 화장실.
화장실.
여기 화장실 2개. 자, 보시면은 여기 앙카예요. 파도 앙카. 여기 파도 앙카.
파도? 파도 한 칸?
예. 이 돌이 따다다다다 쌓이다가 어떻게 보면은 요즘에 내진이라고 하죠.
음.
내진 역할. 넘어가지 않기 위해서.
아, 여기에 이제 두 개가 들어오는 거네요.
그렇죠. 여기에는 총 5개 들어옵니다.
아, 총 천장.
천장. 예. 여기 보시면은 다 있습니다. 여기 바닥.
저희가 이런 거를 내장을 요로 감기 위해서 깔끔하게. 여기 보시면 요 앙카, 수직 앙카, 수직먹, 여기 바닥먹, 요거를 싹 다 감죠. 그리고 요 단열재에다가 돌을 싹 다 쌌습니다. 요 먹이 다 있습니다. 먹이. 요 바닥.
아, 그리고 1편 보면은 그 여기 구루마 들어오기 전에 한번 바닥을 치우시던데 그거 왜 치우시는 거예요?
예. 아, 여기 저희가 타이어 이게 못이 많아요, 현장에.
예.
건설 현장이기 때문에.
아, 그 빵꾸 나면 안 되니까.
빵꾸 나면은 반나절 깎아 먹는 거죠.
그럼 이거 또 빵꾸 나면 이걸 또 어디 보내야 됩니까?
이제 다 직접 다 뭐 빵꾸 떼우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시간 아까워서 다 터지면 한꺼번에 실어갖고 자전거방 가갖고 <laughs> 10,000원 주고 주부 하나 받고 끝 아닙니까? 뭐 돈 많은 건 뭐라고 벌면 되지.
<laughs> 아, 그리고
예.
이제 제일 시청자 우리 구독자들이 제일 궁금한 게 하나 있을 텐데, 보통 이래가지고 아까 한 구루마에 6,000원.
예. 예.
그럼 보통 강백돌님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 얼마 정도 버십니까?
한 달에 저 같은 경우에는 한 20일 정도 일해가지고 한 1100에서 900 왔다 갔다.
1,100에서 900이요?
예.
<laughs> 이게 보통 그러니까 숙련자들 기준인가요?
그렇죠.
아, 그럼
하루에 한 15,000장씩 이제 던졌을 시에 초보자들은 이제 많이 던질 수가 없죠.
초보자들 기준에는? 아, 그렇습니다.
6층이요.
그래서
반갑습니다.
반장님 안녕하십니까? 그 반장님 여기 총괄 반장님이신데 저희 영상에 한번 자주 나오시는데 여기서 하시는 역할이 어떻게 되시죠?
습식공사 담당입니다. 습식공사가 뭐냐면은 타일, 미장, 방수, 조적.
아, 그래서 총괄 반장님이시구나.
예, 이 팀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강백돌은 이 현장에서 어떤 존재죠?
신정이 존재죠. 경남 일대에서 뭐 제가 이때까지 조적공을 수십 명, 수백 명 봤는데 그 중에 제일 나은 사람 같아요.
<laughs> 네. 아, 그러면 개인적으로는?
저요?
인간적으로?
인간적으로도 인간성도 좋고 다만 싸가지가 없어서 그렇지.
네. <laughs> 그러면 친분이 아주 친하신가 보네요.
굉장히 처음에는 친해지기 어려운 조건인데 조금 조금씩 알아가면 급속도로 친해져요.
네. 아, 그러면 지금 함께 본 지는 얼마나 되셨죠?
지금 우리가 몇 개월, 한 달 정도, 한 달 보름 좀 되겠네요.
한 달 좀 넘.
아, 예, 감사합니다.
거칠고.
그러면 이제 이건 아까 전에 그 백돌님한테 물어보려고 했는데 이 취직을 할 수 있는 루트가 따로 있나요?
예.
요 취직할 수 있는 루트는 따로 없어요. 따로 있는 게 아니고 지인, 인력사무소,
지인, 인력사무소.
예, 그 다음에 건설 단종 회사를 알면은 친분이 있으면은 취직이 금방 할 수는 있어요.
네. 그러면 이게 취직할 수 있는 나이대는 뭐 성인이면 그럼 뭐 성인이면 무조건 다 뭐 이제 나이가 드신 분도.
나이대는 상관없습니다. 예, 그렇죠. 예, 70세까지 하고 하는 사람 봤습니다.
그러면 보통 이거를 취직을 한다 했을 때 이제 궁금한 게 자차가 있어야 되나요?
예. 개인 포터가 있으면 제일 좋죠.
아, 그럼 출퇴근용이라든 뭐든.
예, 출퇴근용 있으면 제일 좋고, 대부분은 다 한 차에 다 같이 모여서 타고 다닙니다. 팀으로. 팀으로. 예.
팀으로.
그게 왜 그러냐면은 차 운행비가 또 따로 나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차 한 대로 5명씩 일조로.
그러면 차가 없어도 이제 다 같이 출근을 할 수 있는 부분이네요.
그렇죠.
그럼 보통 출근 시간은 어떻게 되나요?
저 같은 경우는 새벽 5시 반까지 나오고 일반 사람들은 7시까지 나옵니다. 예, 그 4시까지 작업하고 퇴근합니다.
7시까지. 아, 4시, 무조건 4시까지.
예, 예.
마지막으로 이쪽 분야에 관심 있는 분들은 이게 좀 전망이 있나요?
뭐라고 이야기해야 되나. 뭐 일이 힘들다 보니까 솔직히 제 마음은 권하고 싶진 않아요.
네.
일이 너무 힘들다 보니까.
네.
근데 관심이 있으면은 배워볼 만한 직업은 맞아요.
그러면 돈이 된다.
예, 돈은 되죠.
아, 감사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 돌 다 보이시죠? 팔레트 다 돈입니다. 다 돌이 아니고 저한테는 돈이에요. 돈, cash, money.
돈. 끝. 자, 오늘 업무 끝났나요?
예,
그러면 오늘 한층.
오늘 한층 마무리했습니다. 예,
보통은 이제 오늘 이제 여건상 일찍 퇴근하는 거죠.
여건상 조금 일찍 퇴근해. 날씨 기후도 있고 제 컨디션도 그렇고 또 자세 정리도 안 돼 있기 때문에 오늘은 한 층만 하고.
근데 보통 옷을 여기서 갈아입습니까?
아니 뭐 따로 창고 없다 보니까는 길에서 뭐 다 이런 인생 아니겠습니까?
<laughs>
뭐 어쩔 건데 뭐 길이든 바깥에든 창고든 뭐 어쩌라고. 괜찮습니다.
이제 그러면은 밥 먹으러 가나요?
이제 밥도 먹고 지금 몇 시고 가겠습니다.
고.
고고.
이제 퇴근하고 밥 먹습니까?
예, 밥 먹으러 왔습니다. 아, 오늘 되네 참말로. 바깥에 안 보이소.
날씨 좋다. 몸보신 할겨. 가야공원에 냉수탕 와갖고 옷 한 그릇 물어 왔습니다.
한잔 합시다.
짠.
나그네 2.
나그네 원은 지금 일 보고 있다.
<laughs>
구독과 좋아요, 알림까지 백돌 백돌.